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선물해주신 체리님 발주품들을 써볼 거예요. 우선 첫 번째로 열어볼 택배는 저를 표현한 오너캐 그려주신 걸 발주한 게 도착했습니다. 이미 기존에 있던 오너캐가 있는데 거기서 약간의 변형해서 얘기해드렸어요. 아예 창조한 자캐가 아닌 저를 좀 표현한 오너캐를 만들고 싶은데 아직 미정입니다. 500장만 발주했고 보시다시피 좀 아담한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딱 명함 사이즈인데 사이즈를 작게 한 이유는 이미 큰 오너캐가 있어서입니다. 포장할 때 대충 찹찹 붙이기 좋은데 작은 수봉의 사이즈가 너무 커서 작은 게 필요했어요. 일단 대충 파본이 있나 확인해보는데 전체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언박싱은 각 잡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 머리를 풀고 있는데 머리카락이 살짝 나왔네요. 묶어주고 다시 봐줬습니다. 우선 첫 번째 확인은 옆에 접착면 쪽 먼지나 찐득이 체크, 두 번째는 물품 확인이에요. 완전 손에 딱 맞게 만들었는데 잘리지 않고 정말 아슬아슬한 선에 걸쳤습니다. 인물만 있으면 허전하니까 양옆 남는 공간에 전에 그려둔 나비를 끼워뒀어요. 너무 안쪽에서 잉컷하다 보니 초점이 왔다 갔다 거리네요. 우선 여백 없이 잘라봤는데 안쪽 여백은 신경 쓰지 않고 가지치기 하듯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나비나 닉네임은 귀찮기도 하고 여백 있게 잘랐어요. 무척이나 작은 사이즈다 보니 원래 꾸미기용으로 넣어서 자를 필요가 없긴 합니다. 여백 있게도 잘라봤는데 확실히 가지치기 당하지 않은 머리카락이 더 예뻤습니다. 이번에 꾸미기는 제 떡메 활용할 건데 일부러 딱 9cm에 맞게 만들었어요. 판매 나눔으로 이제 몇 권 안 남은 검정과 나눔으로 다 보내고 거의 없는 빨간 떡메입니다. 다리님이 선물로 주신 빈티지 인스 앉혀줬는데 앉아있는 형태라 요런 소품이 잘 어울렸어요. 여백있게 잘라둔 소품들이나 닉네임도 적절한 위치에 붙여줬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백있게 잘랐을 때 뒤에 색이 있어 여백이 보여 강조되는 느낌이 좋아요. 대충 꾸미는 거다 보니 옆에 놓아둔 인스들 중에 찾아 꾸몄습니다. 전에 데레사님과 같이 잘랐던 꽃이라던가 나눔받았던 박태 것들을 썼어요. 이번엔 배경이 될 소품이 빈티지다 보니 빈티지로 갔습니다. 오너캐 그려서 선물해주신 체리님 정말 감사해요. 최근 탈색하고 검정으로 덮은 머리가 다시 탈색이 된 머리로 돌아가고 있다 보니 잘 쓸 것 같습니다.
포장할 때도 마구 붙여서 나갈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체리님도 판매를 시작하신다고 하면서 물품 협찬을 부탁해주셨어요. 따로 부탁하신 내용은 없고 영상으로 안 만들어도 된다 했는데 안 됩니다. 영상을 버리더라도 일단 언박싱과 다꾸하는 것들은 전부 찍어두고 있거든요. 버린 영상도 덜어대지만 어쨌든 찍어둔 거 버리긴 아까우니까 올릴 겁니다. 이번에 발주하신 인스를 보내주셨는데 무려 100장이나 보내주셨어요. 너무 많다고 말했지만 나눔이나 판매덤이나 이벤트로 마구 뿌려도 된다 하셨습니다. 키치한 느낌으로 배경이 있는 인스인데 여백 있게 자르거나 그대로 붙여 엽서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다만 화질이 떨어지는 것 같아 물어보니 옛날 그림이라 DPI 설정을 못하셨다고 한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추가로 하트 도무송도 챙겨주셨는데 요건 다른 다꾸에 썼어요. 그럼 한번 써봐야겠죠? 여백 있는 인물은 너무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은 걸 선호합니다. 한 2mm 정도 두고 하는데 그라데이션 배경이니 3mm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변 물방울은 무시하고 잘랐습니다. 언제 열지 모르겠지만 이벤트나 판매나 나눔을 하게 되면 그때 슉슉 넣어드릴게요. 바로 활용에 들어갔습니다. 다이어리도 다 써서 몰아보기 영상을 찍어뒀는데 딱 다이어리 하나 정도의 분량이 부족해요. 다이어리 하나도 도장 깨기 하고 몰아보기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이번 인물 활용은 흔하게 아는 인물집보다 키치 다꾸에 가까워요. 키치는 자구로 꽉꾸 중에 꽉꾸로 정말 가득 채우는 게 제맛입니다. 일단 채우기 위해 큰 제품이 필요한데 계속 방 한켠에서 존재감을 드러낸 사슬을 붙였어요. 아쉽게도 사방면에 붙이기엔 길이가 조금 모자랐습니다. 나눔받은 박태컷인데 너무너무 커서 인물집에 쓰자니 조금 부담되는 크기였어요. 다행히 지금 쓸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흘러내리는 마테를 붙였는데 소신발언하자면 너무 별로예요. 위아래 너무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얇은 쪽은 잘 찢겨지고 접착력이 약합니다. 그래도 써야 사라지니 오늘 두 컬러로 양옆에 붙였어요. 인물 여백의 그라데이션이 위쪽은 노랑, 아래쪽은 파랑이라 준비했던 겁니다. 하지만 속지 사이즈가 작아서 대각선이 되어버린 게 조금 아깝네요. 추가로 전에 잘라둔 나비인컷들 중에 화려한 보석나비들로 들고 왔습니다.
그라데이션 색에 맞춰 위쪽은 노랑, 중간은 초록과 하늘이 섞인 것, 아래는 파랑으로 준비했어요. 인물 뒤쪽에 허전하지 않게 만드는 거라서 인물 뒤쪽으로 겹쳐 붙였습니다. 다른 쪽이 허전하더라도 거긴 사슬이 들어갈 거라 최대한 중앙선으로 만들었어요. 사슬은 까만 너구리님 PET 마트 특전 제품인데 엄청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아마 빨간색이 기존에 판매하시고 특전이 파란색인데 다들 파란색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같이 빨강을 좋아해봅시다. 어쨌든 인물의 컬러를 스포이드로 뽑아보자면 파랑이 대표적인 색이라 파랑을 준비했어요. 사슬이 하늘색과 파란색 장미가 반복되는데 얼기설기 붙여 색의 구분을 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슬을 인물 뒤편에 깔아주고 하나만 인물 위로 올렸어요. 장미꽃 사슬은 키치와 인물집 사이에 있는 애매한 디자인인데 잔뜩 붙일수록 키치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키치 느낌이 안 살길래 화살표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사실 다꾸를 제대로 안 보고 대충 들어갈 만한 위치에 붙였는데 전부 화살표가 포인트를 가리켰습니다. 날개, 손, 신발 등 적절히 들어가서 나중에 속지를 diary 꽂을 때 보고 놀랐어요. 다 붙이지 못하고 남은 사슬은 위아래 소품이 되어주고 사진 찍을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언어캐도 그려주시고 인물도 선물해주신 체리님 감사해요. 앞으로도 유용히 잘 쓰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해요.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